뉴비라면 꼭 보세요. 모르면 손해보는 뉴비 가이드. 뉴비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새싹 유튜버 레나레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뉴비분들 정말 잘하신 겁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안목에도 박수를 보내며 이 게임 정말 재미있게 잘 만든 게임이고 짜임새도 좋고요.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현금 결제율도 별로 없고 한마디로 갓겜인데요. 문제는 너무 어렵고 복잡할 수가 있어요. 저도 약 한 달 전에 이 게임을 새로 시작했을 때 뭐가 뭔지 몰라서 엄청 헤맸거든요. 우리 생제 풀려서 어렵게 만났잖아요. 제대로 즐기기도 전에 소중한 여러분들이 어 이게 뭐야 이러고 화들짝 놀래서 떠나지 않도록 제가 기본적인 뉴비 입문 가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레나레나의 뉴비 가이드 첫 번째, 클래스에 대한 정리입니다. 클래스, 직업이죠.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지, 지금 어비스나 레이드 같은 상위 던전에서는 각 클래스들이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어떤 게 탱커고 어떤 게 딜러인지, 어떤 게 서포터인지, 그리고 각 클래스를 이미 하고 있는 유저들의 평가, 파티에서의 포지션, 딜링, 탱킹, 지금 하면 안 되는 클래스 너무 궁금하셨죠? 이 애매한 부분들 레나레나가 지금부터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직업은 총 여섯 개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도적. 이렇게 여섯 개가 있고 그 여섯 개 각각 카테고리별로 세 개씩 전문 클래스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을 티어, 제가 커뮤니티와 길드원들, 마비노기 모바일 톡방분들과 열심히 의논을 해서 인기 티어표를 한번 정렬을 해봤습니다. 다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요. 의견이 정말 분분했고 이 클래스가 좋다 나쁘다의 그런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인기가 있느냐 없느냐의 기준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의견이 많이 들어간 티어표고요. 오피셜이 아니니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고요. 명확한 기준을 잡는 게 힘들지만 어비스와 레이드를 무난히 하는 유저들 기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업별 인기 티어표입니다. 영 티어, 석궁, 화법, 대검. 일 티어, 빙결법사, 격투, 수도, 궁수. 이 티어, 댄서, 검술사, 악사, 법사, 장궁, 도적, 듀블. 삼 티어, 사제, 힐러, 음유, 건방전사. 자, 이렇게 티어를 나눈 것에 대해서 여러 커뮤니티에서도 저희 길드에서도 그리고 마비노기 톡방에서도 의견차가 무척 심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이렇게 인기가 좀 많은 편이다라는 걸 뉴비분들께 좀 정리를 해드리다 보니 이렇게 딱 정리를 할 수 있었고요. 프리즘이나 세공 차이도 너무 크고 뻥투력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차이도 심합니다. 이 중 탱커는 빙법, 빙결법사, 수도사, 건방전사. 그러니까 전사라고 적혀 있는데 그냥 건방이라고 하겠습니다. 탱커는 빙법, 수도, 건방 이렇게 세 클래스고요. 어, 어비스에 좋냐 레이드에 좋냐 세팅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또 많이 다르긴 합니다.
조금 더 설명을 곁들이자면요. 고점, 딜 고점은 격투가와 댄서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다만 댄서 중에 좀 트롤링을 하는 그런 댄서 분들이 좀 있으셔서 이런 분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석궁은 현 시점 좀 사기다, 정말 딜이 잘 나온다, 뭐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클래스긴 합니다. 화법은 원래 뭐 초반에는 진짜 사기 클래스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레이드가 나오면서 약간 석궁보다는 조금 고점이 내려간 느낌이고요. 어비스랑 일반 던전에서 다수적을 상대할 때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요즘 그 레이드에서는 뭐 같은 투력이나 같은 뭐 과금력이나 같은 세팅이라고 봤을 때 고점을 석궁이나 대검한테 조금 뺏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격투도 요즘 등장을 해서 격투가들이 좀 고점을 많이 뺏어가다 보니까 화법이 상대적으로 조금 옛날보다는 조금 평가가 좀 낮아졌다 이런 느낌이고요. 대검은 단일 딜이 정말 좋습니다. 단일 딜이 정말 좋지만 좀 느려요. 너무 느려서 좀 답답하긴 합니다. 뭐 보는 사람도 조금 답답할 수 있고 아마 본인이 제일 답답하겠죠. 어, 그래서 감안을 좀 하셔야 되는데 단일 딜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한 방 한 방이 강한 게 대검이고요. 그다음에 댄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세팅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정말 큽니다. 여러분 처음 게임 시작하시고 아저씨 커마에 뭐 되게 빨가벗은 그런 댄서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 중에는 진짜 재미로 그냥 뭐 그런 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그런 분들 말고 제대로 세팅을 하는 댄서를 보시면은 정말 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팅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정말 큰 직업 댄서입니다. 수도사는 어, 탱커로 분류가 돼 있는데요. 하기 정말 편하고 사실 뭐 준 오토로도 어시를 켜놓고 그냥 하셔도 좀 되는 그런 편한 직업입니다. 하지만 어그로를 가져오는 그런 스킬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도발이 없는 탱커입니다. 그래서 약간 탱커인데 미완성 탱커다. 그래서 약간 어, 도발이 없기 때문에 딜러들 입장에선 조금 불안하죠. 불안한데 어쨌든 탱킹은 좋습니다. 근데 탱킹이 좋다기보다는 자기 피를 자기가 좀 채우면서 하는 경향이 좀 있고요. 약간 미완성 탱커이기 때문에 영 티어가 아니라 일 티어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힐러와 사제는요. 어, 지금 삼 티어로 제가 분류를 해놨는데 지금 살짝 소외가 돼 있는 클래스입니다. 힐량이 좀 애매해요. 물론 사제가 조금 더 힐량이 좀 크다 뭐 이런 뭐 말이 있긴 한데 그것보다 일단 기본적으로 힐러 사제는 힐로 먹고 사는 직업인데 힐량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확실히 상향이 필요하고요. 뭐 그리고 넥슨에서도 상향을 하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고요. 어, 특히 힐러는 힐꽂이를 해서 힐을 줘야 되는데 이 파티원이 안 보이는 렉에 걸리는 경우에는 힐을 못 줘요. 아니 뭐 이런 기술적인 문제도 지금 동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힐러가 조금 안 좋습니다. 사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힐러 사제는 지금 하실 거면 진짜로 나는 힐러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면 조금 더 생각해 보시라.
그리고 건방전사. 정확한 명칭은 건방이 아니고 전사입니다. 근데 이제 그냥 다들 건방이라고 부르는데 건방이 직업이 없는데 하시면 보시면 전사를 말하는 겁니다. 현 시점 하시는 분들도 불만이 제일 많은 클래스입니다. 왜냐면 탱커와 딜러를 오가는 그런 직업인데요. 그 조작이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뭐 해보시면 이건 아시겠죠? 그리고 포지션 자체가 애초에 좀 애매합니다. 상향을 하겠다고 공지를 했는데요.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직업입니다. 빙결법사, 뭐 제가 하고 있는 직업인데요. 법사가 붙어서 딜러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탱커입니다. 딜링용으로 세팅을 하면 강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고점이 높은 그런 뭐 격투가나 댄서나 뭐 화염 법사나 이 정도 급은 절대 아니고요. 보통 빙결은 탱커라 탱킹 세팅을 하시는 게 맞고요. 조작이 편하고 탱킹 위주로 하면 돼서 마음이 좀 편한 클래스입니다. 자, 이렇게 인기 티어표 정리해 봤는데요. 정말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고요. 확실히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클래스가 분명히 있어요. 어, 제가 약간 언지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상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상향이 어떻게 되는지는 지켜봐야 하고요. 지금 이 기준은 현 시점 상향 전의 기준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의문점이 좀 듭니다. 한번 선택한 직업은 영원히 가져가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니요. 어, 처음 캐릭터를 만드실 때 클래스 직군을 고르시면 견습 뭐뭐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렙이 되면 던바튼에 있는 아라넨한테 전직 퀘스트를 받는데요. 그때 퀘스트를 하셔서 클래스를 고르시게 됩니다. 한번 클래스를 골랐더라도 게임을 하면서 받는 클래스 마스터 메달을 모아서 아라넨에게 다시 클래스 엠블럼을 다른 클래스를 살 수가 있습니다. 엠블럼이 없어도 다른 클래스 무기만 장착하면 사실 클래스가 바뀌긴 하는데요. 다만 엠블럼이 없으시면 육 번 스킬인 궁극기를 못 쓰고요. 엠블럼이 주는 공격력 증가 효과는 못 받는다, 그 차이입니다. 지금은 프리셋이 없어서요. 여러 클래스를 올려놓더라도 이 클래스 저 클래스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어, 그냥 손으로 무기랑 엠블럼만 바꾸는 게 다가 아니고요. 레벨업을 하면서 찍을 수 있는 레벨업 클래스 카드가 또 있습니다. 이게 한번 세팅을 해놓은 걸 바꾸려면 골드가 들어가고 귀찮기도 하고 뭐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 클래스 이동 프리셋도 만들어주지 싶습니다. 그래도 처음 클래스를 선택하실 때 나한테 맞는 걸로 잘 하셔서 일단 그거부터 쭉 키우는 게 아무래도 좋으시겠죠. 마비노기 모바일 직업, 네, 클래스에 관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아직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어요. 아까 제가 정한 인기 티어 띄워드리면서 스타일에 맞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추천을 해드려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제가 정한 인기 클래스 티어표고요. 자, 현 시점 힐러나 건방 계열 상향 전 기준입니다. 일단 먼저, 제일 먼저 정해야 될 게 뭘까요? 네, 첫 번째, 탱커를 할 건지 딜러를 할 건지. 자, 이 중 탱커는 수도사, 빙결법사, 건방전사입니다. 나머지는 딜러거나 서포터예요. 그런데 지금 서포터 계열은 좀 안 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서포터가 나쁘다는 뜻은 아니고요.
진짜 서포터가 너무 좋다 그러면 하셔도 되는데요. 나중에 레이드랑 어비스 도실 때 조금 소외되거나 손해보실 수도 있다. 그리고 서포터 계열이 지금 소, 손이 조작이 진짜 많이 갑니다. 이 정도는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딜러를 하고 싶다. 그러면 딜러를 하고 싶은 분들 중 이렇게 나뉠 겁니다. 나는 과금을 좀 할 거다. 넘사벽 고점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사실 댄서를 추천합니다. 나는 과금을 안 하고 무난무난하게 딜뽕 보고 싶다. 자, 석궁이나 화염법사 추천합니다. 그런데 석궁은 사거리가 진짜 짧아서요. 들고 있는 게 활처럼 생겼다고 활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알고는 계세요. 자, 나는 과금을 안 하고 답답한 거 잘 참는데 몸도 좀 탄탄한 딜러를 하고 싶어. 어, 탱, 대검전사를 추천합니다. 대검전사는 피흡이 있어서 좀 약간 유지력이 좋은 편입니다. 대신에 조금 느려요. 나는 다른 게임 할 때도 늘 엘프나 궁수였어. 원거리 할래. 그러면 궁수 추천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딜러가 아니라 탱커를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렇게 따져볼 수 있어요. 나는 탱커를 하고 싶은데 힐도 해서 유지력을 좀 높일래. 그러면 수도사 가셔도 됩니다. 다만 수도사는 도발 스킬이 없어서 완전한 탱커는 아니고요. 상위 던전으로 갈수록 이런 부분에 약간 차이가 납니다. 다른 탱커인 빙결법사랑 비교를 했을 때 뭐 수도사에 대한 만족도도 상당히 높고 뭐 수도사 하시는 분들을 만족을 하시면서 하고 계신데요. 빙결은 도발이 있고 수도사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수도사가 빙결보다 더 나쁘냐? 절대 아니고요. 뭐 인기는 수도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나는 과금을 안 할 거고 좀 덜 죽고 싶고 딜 욕심은 없는 탱커 할 거야. 그럼 빙결법사 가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는데요. 같이 게임을 할 친구들이랑 길드를 만들 건데 다 딜러만 해. 그러면 수도사나 빙결 중에 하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탱커 한 명은 있어야 되잖아요. 어, 탱커는 딜뽕이나 이런 건 없어서 도파민은 좀 적은 편입니다. 그냥 맞아주는 직업이에요. 대신에 굉장히 안정적이고 상위 던전으로 갈수록 수요가 좀 있는 편이에요. 다들 딜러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과금을 많이는 안 할 건데 적당히 게임의 재미를 느끼고 싶고 날 필요로 해주는 게 좋다? 그러면 어, 수도사나 빙결 중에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탱커에서 건방전사를 좀 빼놨는데요. 이거는 차별은 아니지만 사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건방전사를 하시는 분들도 불만이 좀 많은 그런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약간 탱커에서 건방전사를 추천을 하는 게 지금은 약간 조금 어불성설이라 이거 나중에 상향되고 나서 한번 건방에 대해서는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지금 탱커를 하고 싶다면 수도사나 빙결 중에 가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자, 네 번째, 서포터를 하고 싶다. 그럼 악기를 들고 있거나 힐 캐릭이겠네요. 아, 근데 이건 사실 제가 추천을 마구 드리고 싶진 않아요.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망령의 탑이나 뭐 일 인 컨텐츠 같은 걸 즐길 때 초반에 혼자 퀘스트랑 던전을 밀 때 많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손해를 좀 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 서포터 캐릭은 고점의 한계가 좀 있습니다. 딜이 강하거나 탱킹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버프 디버프를 넣거나 힐을 넣거나 보호막을 씌우거나 한마디로 같이 사냥하는 파티원을 위한 클래스잖아요.
어, 사실 저는 다른 게임을 하면 꼭 서포터를 합니다. 그러나 마비노기 모바일에서는 서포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있겠죠? 현 시점 서포터를 마구 추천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과 주변에 서포터를 하시는 분들의 그냥 의견일 뿐입니다. 저 때문에 서포터를 안 하진 마시고요. 일단 시작은 사실 딜러나 탱커 중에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 도적 계열입니다. 어, 도적 계열은 이번에 새로 등장한 클래스죠. 도적, 듀얼 블레이드, 줄여서 듀블, 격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클래스는 다 딜러예요. 그런데 왜 이번 딜러의 편성을 안 했냐 설명드릴 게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이 셋 중에 제일 딜 고점이 높은 건 격투가입니다. 격투가는 신규 클래스임에도 제가 일 티어로 넣어드린 게 그런 이유예요. 이번에 클래스 이벤트 참여하시면서 도적 계열 캐릭터들 다 직접 키워보셨죠? 그리고 저도 직접 키워보고 도적 계열 하시는 분들 말씀도 많이 들어봤는데요. 아, 공통적인 사항이 있습니다. 몸이 진짜 약해요. 진짜 많이 죽습니다. 나중에 가금 좀 하시고 유효룬도 갖추시고 강해지면 좀 괜찮아지긴 한데요. 그래도 많이 죽어요. 일단 많이 죽습니다. 초반에 물약값 좀 비싸잖아요. 이거 감당 가능하실지? 이벤트 때문에 뭐 본캐든 부캐든 도적 계열 캐릭 하나 오십 렙까지는 키우셔야 하긴 한데요. 사실상 지금 현재 딜러 티어로는 석궁, 화법이 넘사라서 특별히 와 무조건 도적 계열 하세요 이런 말씀을 못 드리는 클래스군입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에 대한 것들 뉴비분들 참고하실 수 있게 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클래스를 게임사에서 무조건 밸런스를 고려해서 공평하게 만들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아시죠? 시즌별로 상대적으로 더 좋은 클래스가 분명 존재하고요. 반대로 좀 나쁜 클래스도 존재합니다. 지금 그 클래스를 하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하시는 분들도 불만이 그득그득한 그런 클래스 분명 있잖아요. 우리 머리에 생각나죠? 자, 그런 걸 뉴비분들께 무작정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좋았던 클래스가 어느 날 패치로 나빠질 수도 있고요. 나쁜 클래스로 평가받았던 게 어느 날 갑자기 떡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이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 나쁘게 평가받는 클래스도 좋을 수도 있습니다. 뭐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한 분류와 사족들은 어디까지나 지금 현재 기준으로 작성이 된 것이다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엄청난 패치로 클래스에 대한 평가가 바뀐다? 어, 그럼 제가 또 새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뉴비분들께서 클래스 선택과 육성에 참고하시면 좋을 내용들, 의견이 분분하고 어디에 딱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저와 제 마비노기 친구들 경험으로 의논 또 의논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뉴비 가이드 일 편 클래스 마칠 텐데요. 사냥, 장비와 룬, 생활, 패션 등 헷갈리는 부분들 한 편씩 계속 구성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도움이 조금 되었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긍정적인 피드백은요, 제가 좋은 마비노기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마하세요.